안녕하세요. 밥 먹으면서 세상 사는 이야기 나누는 밥변입니다. 오늘은 밥 한 술 뜨기 전에 이런 얘기 한번 해볼까요? 변호사는 네 편이 아닐 수도 있다. 에이, 밥 먹는데 너무 자극적이죠? 근데 진짜예요. 변호사는 고객 편이 아니라 자기 돈 되는 편이에요. 물론 변호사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요즘 꽤 자주 그런 변호사들이 보이죠. 우선 저도 한술 먹겠습니다. 오늘 메뉴는 미역국이네요. 쇼핑몰에서 판매계약 관련된 분쟁이 있었어요. 판매계약 기간이 다 차기 전에 중간에 계약을 부당하게 해지했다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이게 불공정하긴 한데 남은 계약 기간이 그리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손해배상을 크게 받기는 좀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육 개월치 수수료 정도로 합의하자고 했었죠. 그럼 서로 깔끔하잖아요. 그런데 상대방 변호사가 갑자기 소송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때 느낌이 딱 왔죠. 아, 이건 고객의 이익보다는 변호사 수임료를 위한 싸움이구나. 결국 재판 가서 결과를 받고요. 팔 개월치 수수료 배상 판결이 났습니다. 암튼 제가 합의 제안했던 육 개월치보다는 판결 결과가 더 높게 나왔죠. 그런데 변호사비를 줘야 하니 상대방은 실제 사 개월어치도 아마 못 챙겼을 거예요. 결국 우리와 상대방이 상대방의 변호사 비용을 반씩 보태준 셈이 되었죠. 실질적인 그리고 유일한 승자는 상대방 변호사라고 봐요. 로스쿨 제도를 도입할 당시에는 변호사가 많아져서 경쟁하면 서비스 질이 더 좋아질 거다, 이러한 근거로, 명분으로 로스쿨 제도를 도입했었어요. 근데 실상은 너무 달라요. 싸게 맡기면 서비스 질도 싸집니다. 왜냐? 변호사가 일을 하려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법리 검토하고 자료 찾고 전략 짜고 소장 쓰고 법정 다니고, 그 시간 동안 변호사가 최소한의 수익이 나오지 않으면 로펌이 망해요. 그러니 시간이 길어지면 대충 할 수밖에 없다고요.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재판은 개인의 인생이나 조직의 존립을 좌지우지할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절차인데, 서비스의 질적 수준에 대한 보장이 그래서 너무 중요한 영역인데, 여기에 자본주의의 무한 경쟁 논리를 그대로 대입하는 건 참 웃픈 일입니다.
최근에 한 회사에서 아이티 시스템 구축 외주를 줬어요. 근데 이게 진행되다가 분쟁이 났죠. 사실 우리 주변에 이런 분쟁은 많아요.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똑같지 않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서 오히려 이런 갈등과 분쟁이 일어나는 건 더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봐야 해요. 여튼 외주업체가 대형 로펌을 끼고 발주한 회사 쪽에 공문을 보냈는데 그 문체가 아주 기가 막혔죠. 일부러 감정을 후벼파는 투로 써놨고 그 회사에서 외주업체를 바라보는 어떤 분위기가 굉장히 감정적으로 냉랭해졌어요. 그래서 프로젝트가 중단되고 정말 분쟁으로 갈 위기에 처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가까스로 봉합이 됐어요. 서로 조율을 해서 프로젝트를 마무리하자고 합의를 봤죠. 근데 로펌에서 보냈던 공문 분위기하고 실제 현장에서 분위기하고는 차이가 많았대요. 실제 현장은 그 정도의 냉랭한 분위기는 아니었다고 해요. 그 대형 로펌의 속마음은 무엇일까요? 솔직히 봉합 안 되고 소송 가자 였겠죠. 그게 자기들 입장에서는 더 돈이 되는 길이니까. 팔란티어 창업자인 피터 틸이 이런 말을 했어요. 기업이 변호사에게 일을 시킬 땐 회사 주식이나 스톡옵션을 가진 사람에게 일을 시켜라. 왜냐? 회사가 잘 되어야 할 이유가 있어야 변호사도 일할 동기부여가 제대로 되지요. 그게 아니면 당연히 변호사 자기가 돈을 최대한 챙길 수 있는 방향으로 뭐 소송이든 이끌어갈 수밖에 없겠죠. 변호사 수임에 대한 밥변의 현실 팁을 드리고자 해요. 첫째, 변호사는 돈 되는 방향으로 간다는 점을 수임할 때나 사건 진행할 때나 소통할 때 항상 염두에 두세요. 둘째, 너무 싸게 수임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 라는 걸 또 염두에 두세요. 정말 법률 서비스도 싼 게 비지떡이에요. 특히 요즘엔 더 그런 것 같아요. 셋째, 근데 지금 돈이 없어요. 그렇다면 성공보수 조건을 좀 빵빵하게 해서 어쨌든 변호사들이 이기기 위한 동기부여가 제대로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넷째, 인생이 걸린 중대한 문제라면 충분한 보상을 해줘요. 그래야 진정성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싸우게 됩니다. 결국 좋은 변호사는 싸게 수임하는 게 아니라 같이 이기고자 한 팀이 되는 사람이에요. 오늘 밥 한 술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무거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세상살이는 이런 드러나지 않는 현실을 반드시 알아야 크게 안 다칩니다. 제가 최근 컨텐츠에서 얘기했던 에이아이 시대에 살아남기 위한 팁 중 하나는 현실에서 사람들이 겉으로 대놓고 얘기하지는 않지만 실제 세상살이에서 중요한 것들이 있지요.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라던가 감이라던가 어떤 혜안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에이아이 시대에 오히려 에이아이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든든히 챙겨 드시고 다음 밥상에서 또 만나요.